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내광창외입니다. 내공이 튼튼해지니 빛이 밖으로 드러나도다. 내광창외, 내공이 튼튼해지니 빛이 밖으로 드러나도다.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법문은 수행정진 공덕은 절대 헛되지 않는다. 기도한 공덕은 어디 가지 않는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기거하고 있는 이곳 무일선원 무문관은 서기 2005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하루 한 끼 먹는 일종식과 전자기기 일절 사용 불가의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입방하면 3년 동안 완전 폐문된 상태에서 정진합니다. 이렇듯 까다롭고 깐깐한 규칙에도 불구하고 전국에 참선을 하는 스님들이 이곳 무문관에 들어와서 정진해 보겠다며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고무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절 집안의 수행 분위기가 많이 쇠퇴해가는 현실을 감안할 때 그래도 한국 불교의 희망이 보여 참 다행입니다. 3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정진에만 몰두할 수 있는 도량이 있음에 대해 많은 스님들은 스스로 큰 위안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무일선원 무문관에는 10여 분의 스님들이 4차 3년 용맹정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무문관 선방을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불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3년에 관계되는 고사성어 하나를 소개할 테니 잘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춘추시대 초엽 초나라 장왕이 즉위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장왕은 신하들을 모아놓고 선언하였습니다. 앞으로 나에게 간하는 자는 사형에 처할 것이니라. 그 후 장왕은 3년 동안 나라 일을 전혀 돌보지 않고 주색에만 빠져 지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충신 오거가 죽음을 각오하고 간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차마 직접 얘기할 수가 없어 수수께끼를 내 장왕이 깨우치기를 바랐습니다.
폐하, 언덕 위에 큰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새는 3년 동안 날지도 않고 울지도 않습니다. 3년 불비 우 불명. 대체 이 새는 무슨 새이겠습니까? 장왕은 서슴없이 대답하였습니다. 3년 동안 날지 않았지만 한 번 날면 하늘에 오를 것이고, 3년 동안 울지 않았지만 한 번 울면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할 것이오. 그대가 말한 뜻을 알았으니 그만 물러가시오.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으나 장왕은 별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소종이라는 신하가 죽음을 각오하고 직접 간했습니다. 그러자 장왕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경은 포고문도 못 보았는가? 소종이 대답하였습니다. 예, 보았습니다. 하지만 폐하께서 다시 나란 일에 전념해 주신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장왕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알았다. 물러가거라. 장왕은 그날부터 주색을 멀리하고 나란 일에 전념하였습니다. 3년 동안 장왕이 주색에 빠져 지낸 것은 충신과 간신을 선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장왕은 곧바로 간신과 부정부패한 관리 등을 내치고 수백 명의 충신을 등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오거와 소종에게 중책을 맡겼습니다. 그제서야 어지러웠던 나라가 바로잡혔고 백성들은 장왕의 멋진 재기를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장왕과 관계되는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그런대로 재미있었지요. 예, 제가 소개하고자 했던 3년에 관계되는 고사성어는 본문에서 나온 3년 불비우 불명입니다. 3년 동안 날지도 않고 울지도 않는다. 3년 불비우 불명. 3년 동안 날지도 않고 울지도 않는다. 예, 저는 2013년부터 2016년까지 3년 동안 불교대학의 모든 강의와 법문을 쉬었을 뿐만 아니라 사찰의 모든 일을 완전히 내려놓았었습니다. 정말이지 날지도 않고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나름 내공을 다지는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지금 K붓다 빌리지 세계명상센터의 불사 완성도 3년 정진의 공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불자 여러분, 저는 제 수행을 생색내기보다 정진의 공덕이 절대 헛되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중입니다.
집에서라도 제가 늘 얘기하는 5대 수행, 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을 부지런히 좀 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에서는 오프라인 신입생을 현재 모집 중에 있습니다. 선착순입니다. 9월 5일 입학식이 있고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1시까지 2시간씩 공부합니다. 예, 제가 직접 가르칩니다. 예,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꼭 나오셔서 오프라인 공부를 좀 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주로 기도, 참선 등 명상 위주로 공부를 좀 끌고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기거하고 있는 간포도량 케이붓다 빌리지에 BUD 옛 항아리 박물관이 생겼습니다. 예, 우리 간포도량에 오시면 항아리 박물관을 한번 쭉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 간포도량 무일선원에서는 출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주위에 출가 희망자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